안녕하세요. 오늘은 6.25 전쟁의 흐름을 완전히 바꾼 결정적 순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순간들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한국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1950년 9월 15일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은 전세를 뒤집었습니다. 서울이 함락되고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던 상황에서 북한군의 후방을 기습해 단 2주 만에 서울을 수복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도 불가능한 작전이라 했던 이 기습은 전쟁사에 길이 남을 명작전이 되었습니다. 1950년 10월 유엔군이 압록강에 접근하자 중국은 인민지원군이라는 이름으로 전쟁에 개입했습니다. 30만 명의 중국군이 밀물처럼 밀려오면서 전쟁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고 유엔군은 다시 남쪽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순간 한반도 전쟁은 국제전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장진호 전투를 아시나요? 1950년 11월 영하 30도의 극한 추위 속에서 미 해병 1사단은 12만 명의 중국군에 포위되었습니다. 우리는 후퇴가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공격할 뿐이다 라는 명언을 남긴 스미스 사단장의 지휘 아래 해병대는 78마일의 죽음의 행군을 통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이 전투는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군인 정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38선 부근 전선 교착. 1951년 중반 전선이 38선 부근에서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전쟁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양측의 대규모 공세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휴전 협상이 시작되었고 이는 현재의 휴전선 형성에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이 결정적 순간들이 오늘날 한반도의 지도를 새롭게 그렸습니다. 불과 몇 초간의 결단이 수백만 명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꾸었고 그 상흔은 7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민족의 가슴에 깊게 새겨져 있습니다.